안녕하세요. 네, 옆에는 파충류 소녀 우리 소영이가 와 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우리 파충류 소녀 소영이가 찍어줄 거고요. 어우, 자, 소영이 손톱에 뭐 매니큐어 칠한 거야? 아우, 손톱에 때가 꼈어. 자, 일단 여기 보여드릴 파충류는 아주 위험한 파충류예요. 바로 이름에 viper가 들어간 아이인데, viper 하면 독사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여기 있는 건 viper gecko라고 해요. 자, viper가 들어간 아이들 과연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드릴게요. 봐, 짜잔. 자, 엄청 이쁘죠? 이게 바로 viper gecko라고 해요. 얘네는 갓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베이비인데요. 이제 얘네 같은 경우는 파키스탄 같은 데 서식을 하는 건기형 파충류 도마뱀 중 하나예요. 주로 돌담이나 이제 무덤가 이런 데서 많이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한국에 있는 이런 줄장지뱀 같은 그런 아이들이고요. 현지에서는 약간 잡도마뱀 취급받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제 생김새가 워낙에 귀엽다 보니까 애완동물로서 이제 합의 시장에 많이 나오는 그런 추세인데요. 생긴 게 너무 귀여워요. 특히나 몸에 비늘은 없는데 이 꼬리에 비늘이 있다 보니까 그 모양이 너무 독특해서 꼬리의 비늘이 뱀의 이런 독사의 이런 무늬를 닮았다 해서 viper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실제로는 viper하고는 전혀 무관해요. 이제 너무나도 온순한 그런 파충류고요. 되게 얌전해가지고 사람들이 키우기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렇게 귀여운 아이들이거든요. 자, 여기 애도 보세요. 눈망울이 너무 똘망똘망하죠. 근데 다 자랐을 경우에는 좀 커져요. 한 7에서 10cm 정도 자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소형종인 gecko임에는 확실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너무 귀여운 생김새 때문에 지금까지 알려진 바는 거의 없었는데 옛날에는 어쩌다 한국에 한두 마리만 수입이 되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수입량이 조금씩 늘어나는 아이들이거든요. 얘네들 이제 기초적인 사육 환경 하면요, 이런 식으로 모래바닥에서 많이 키우는데 사실 새끼 때는 모래바닥에서 많이 안 키워요. 애들이 모래 줘먹고서는 이제 목 막혀 죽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럼 말도 안 되게 죽는 그런 진짜 개복치 같은 아이들이긴 한데요. 이제 바닥을 이제 키친타올을 깔아주고선 키우는 경우가 요즘엔 점점 많아져요. 저희는 이제 디스플레이가 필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모래를 깔아줬는데 집에서 키우실 때는 초심자분들은 이제 키친타올을 깔아주시고요. 근데 이제 infection을 제외하고는 거의 죽지 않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먹이는 귀뚜라미 같은 걸 주시면 되게 잘 먹어요. 일단은 한 가지 문제라면 얘네는 벽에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종종 탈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슈 코딱지만한 애들 탈출한다면 잡기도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런 부분은 좀 염두에 두셔야 돼요. 얘들 탈출하면 못 잡지. 나는 포기할 것 같아. 너무 귀엽게 생겼죠? 완전 깨물어주고 싶죠? 꼬리 보세요. 통통한 거. 얘네가 이제 아프리카에 사는 애들이 꼬리가 통통한 계열이 많은데 그 이유가 꼬리에다가 영양을 이제 보존을 해놓다가 이제 굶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꼬리에 있는 영양소로 살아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저축정신이 좀 투철한 아이들인데 이런 생물들의 특징이 대부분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는 거죠. 자, 세팅 같은 경우 이렇게 사각형 모래를 깔아주고 세팅을 하시면은 되게 보기 좋고 이쁘게 키울 수가 있어요. 애들이 좀 행동도 좀 민첩하고 벽에 붙다 보니까 좀 탈출할 수도 있긴 한데 그것만 주의를 해주시면은 별다른 어려움 없이 키울 수 있고요. 자, 일단 들어가 보자. 한 마리 또 어디 갔어?
또 말 어디 갔어?
여기 안에.
거기 안에 있어? 아, 평생 볼 일 없겠다. 자, 아니 소영아, 너가 잡아줘야지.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일단은 얘네가 이제 새끼 때는 이렇게 모래로 깔아준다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이 친구들을 내부의 습도를 유지시켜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 바로 뭐냐? 자, 여기 이 수태예요. 애들의 사육장의 한 구석에다가 수태를 이렇게 깔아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수태를 이렇게 뭉쳐가지고요. 자, 이게 해초류 같은 거거든요. 이거를 구석에다 박아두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두고서는 분무기 플리즈. 자, 이런 식으로 수태를 한쪽 구석에다가 쫙 뿌려줘요. 이 수태가 수분을 되게 오랫동안 이제 함량을 할 수 있거든요. 수분에 대한 보존량이 뛰어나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 거예요. 어우. 자, 누가 내 전화 좀 받아주렴.
동원이
자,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은 여기서 습도도 이제 유지가 되고 개체들도 저기 가서 물을 마실 거예요. 먹이는 자그마한 귀뚜라미 뿌려주면 되게 잘 먹을 거고요. 너무나도 귀엽게 생긴 그런 깜찍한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 아마 분양 안 가면 저희 2호점으로 갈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저희 매장에서 키울 거고요. 자, 소영아, 너가 여자의 딱 시선을 봤을 때 얘는 어때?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요.
남자친구가 이 아이를 키운다면 어떨 것 같아?
와, 진짜 결혼해야죠.
지금 너 남자친구가 내 유튜브 보는 거 아니야?
저런?
내 민철이한테 말해서 이거 이번 편 꼭 보라고 할게.
보죠.
그러면은 내가 일단 너 남자친구 무조건 여기서 입양할 거 아니야. 안 할 수가 없잖아, 이거는 솔직히.
아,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 저희 매장에 있으니까 한번들 다들 관심 가져주시고요. 소영이는 못 키워.
저요, 크레요.
그래, 몇 마리 키워?
두 마리요.
역시 더쥬의 딸이라고 부를 수 있는 만한 그런 자질이 있다. 이제 한 마리 더 키울 때 되지 않았어?
네.
그래. 아무튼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있으니까 서둘러서 데려가세요. 자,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